것, 유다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나실 것, 이런 예언들이죠. 예수님은 그 예언을 따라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700년 전부터 구체적인 예언이 있었고 그 예언을 따라 이루시는 가운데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세세하게 예언되었습니다. 어떤 장소에 출생하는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왜 그런 일을 하시는지, 어떻게 죽으시는지, 어떤 무덤에 들어가시는지, 그리고 다시 부활하실지에 대해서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특별한 삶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또 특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는 부활이다. 나는 빛이다. 일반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들이 말하기 힘든 이런 말씀을 그냥 스스럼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죽음을 가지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환이나 질병이나 사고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근데 성경은 예수님이 예언에 따라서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것이다. 이 말씀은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 오시기 1000년 전에 이미 예언되어진 십자가에 죽으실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1000년 전 다윗 당시에는 십자가 사형이란 법이 없었습니다. 십자가 사형은 기원전 1세기부터 시작됐는데 1000년 전에 이미 예언했고 그것이 시간이 지난 이후에 십자가 죽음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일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에 이루어질 예언이 한 30개 정도가 나오는데 채찍에 맞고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고 옷을 제비 뽑고 강도와 함께 달리시고 뼈가 꺾이지 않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리시고 부자의 무덤에 장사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이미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예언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참 특별했습니다.
예수님처럼 부활한 자가 없습니다. 불교의 부처, 유교의 공자, 이슬람의 마호메트 모두 죽었습니다. 그들은 무덤에 장사되었고 그 몸은 썩었습니다. 지금은 썩은 지 오래된 가운데 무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은 없습니다. 빈 무덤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하심이 너무나 특별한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믿습니다. 그분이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거 믿습니다. 팔레스타인에 사셨다는 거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셨다는 거 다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도 믿습니다. 그런데 유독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는 믿지 않습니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꾸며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13절 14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13절 14절 말씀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도 부활하지 않았겠죠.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부활을 믿는 믿음도 다 헛것이고 무너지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고 부활이 무너지면 우리 믿음 다 무너지는 것인데, 그래도 불구하고 성경은 부활이 결코 거짓이 아니고 실제이고 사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는 것만 아니라 그의 부활하심을 믿고 다시 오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부활주일에 우리가 한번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짧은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부활은 정말 사실입니까? 부활은 실제입니까? 우리가 부활을 말씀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분명히 죽으셨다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기절하신 정도가 아니라 분명히 죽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오후 3시에 죽으셨습니다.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죽으신 것이지요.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지배할 때 반역하는 자들을 체포하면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통과 그 아픔으로 인해서 감히 반란을 도모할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양손과 양발에 못을 박고 서서히 피를 흘리면서 죽어갈 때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두통과 호흡곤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양손과 양발에 못을 박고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면 몸무게로 인하여서 몸이 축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가슴이 이렇게 눌리면서 5분 만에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는 것을 원치 않아서 그 발에다가 각목을 대주었습니다. 그러면 발에 못 박힌 그 자리에서 발에 각목에 힘을 줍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호흡곤란을 일으키면 발목에 힘을 주고 몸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면 좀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발에 계속해서 힘을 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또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 또 호흡곤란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힘을 주면 또 호흡이 편해졌지만 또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일을 반복하는 가운데 탈진과 호흡곤란과 두통으로 인하여서 그 오랜 시간을 고통하다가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를 이렇게 고통을 느끼다가 죽어가는데 예수님은 불과 6시간 만에 죽으셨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빨리 죽으신 것이지요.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만약에 죽지 않았다면 빨리 죽게 하기 위해서 그 다리뼈, 그 다리에 있는 정강이뼈를 칩니다. 그러면 다리의 정강이뼈가 깨지면서 부러지게 되면 몸이 아래로 축 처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5분, 길어도 10분 안에 호흡곤란으로 죽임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로마 병사가 예수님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확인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죽은 것을 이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리뼈를 부러뜨리지 않고 그냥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탁 처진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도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그때 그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따로 나왔습니다. 보통 사람은 피로 나옵니다. 붉은 피로. 근데 죽은 지 시간이 지나면 물과 피가 서서히 분리되면서 물이 따로 나오고 피가 따로 나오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마 병사가 옆구리를 찔렀을 때 물과 피가 나오는 그 모습은 이미 죽은 지 오래되었다, 이미 죽은 것이 확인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 백부장은 사형을 집행할 경우에 사형수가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 죄인들이 죽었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야 자리를 떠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이미 죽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에게 그대로 보고한 것이지요. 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원들도 예수가 죽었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잠시 기절한 것이냐 이게 아니라 분명히 죽었다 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한 것입니다. 여러분, 백부장은 아마추어가 아닙니다. 장교는 사람이 병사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 수 있습니다. 목에 맥박을 짚어보고 눈동자를 뒤집어보고 그것도 안 되면 뒤집어서 항문을 이렇게 열어서 그 죽은 자에 대한 확인을 분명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백부장이 어설프게 죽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랜 전투 경험 속에서 사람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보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할 때 빌라도는 다시 한번 확인한 이후에 예수가 죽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그 시체를 내어주었습니다. 잠시 기절한 것과 완전히 죽은 것, 그것도 구별하지 못하고 시체를 내어줄 만큼의 그런 백부장도 총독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의 이 사건은 꾸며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죽으셨고 3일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 가운데 예수의 몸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갔을 때 그 무덤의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빈 무덤인 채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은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 여인은 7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의 부활 스토리를 조작하려고 하면 최초의 부활의 증인으로 7 귀신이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를 최초의 증인으로 등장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조금은 더 그럴듯하게 꾸며서 일반 사람들이 들었을 때 부인할 수 없는, 적어도 제자들이나 아니면 로마의 백부장이나 아니면 산헤드린 공회원이나 그런 사람들의 목격담을 전하면서 이야기하지, 일곱 귀신 들렸던 그 마리아를 최초의 목격자로 내세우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에 대한 이 사건을 조작할 의도나 꾸밀 그런 의도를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 그대로를 기록하기 하는 가운데 최초의 목격자가 마리아였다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 소식과 함께 그 소문은 너무나 빠르게 사람들에게 전파되었고 그 소식을 들으면서 사람들 가운데 큰 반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하루에 3,000명, 5,000명씩 예수를 믿고 돌아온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 온 땅에 예수에 대한 부활 소식이 퍼져나갔는데, 여러분, 저 멀리서 누군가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이야기했다면 아, 뭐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지만, 예수를 죽인 바로 그 자리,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이 퍼지게 되었고, 그 소식이 퍼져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모든 상황을 종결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예수의 죽은 시체를 가져다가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 시체를 예루살렘 성문 앞에 달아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소문들은 다 이게 헛소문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다 한순간에 사그라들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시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에서도 예수님의 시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 막달라 마리아에게, 다른 두 여자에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11 제자에게, 도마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에게, 또 도마가 있을 때 제자들에게, 또다시 제자들에게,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는 감람산에서 사도들에게 나타나셨고 500여 형제들에게는 일시에 보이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낮에, 저녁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전서를 쓰고 있는 이 당시에 500여 형제들 가운데 살아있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 부활이 사실이 아니고 꾸며진 것이라면 그래서 절반 이상이나 살아남아 있는 그 사람들 속에서 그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면서 이거는 거짓말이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되었더라면 그 사람들 가운데서 분명히 이것은 거짓이요, 이것은 사실이 아니요, 이러면서 항의하거나 교회 앞에서 반론을 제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절반 이상이나 살아있었지만 부활에 대해서 부인하거나 거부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님이 실제로 부활하셨고 제자들 앞에서 숯불을 구워서 떡과 고기를 나누셨고 도마는 예수님의 손과 발에 손을 넣어서 만져보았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서 창자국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결코 환상이 아닙니다. 한두 명이 본 것도 아니고 40일 동안 수없이 여러 장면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이 결코 기절이 아니라 완전한 죽음이었고 예수님은 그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분명한 부활하신 주님을 증명해 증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 증거에 대해서 여러분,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자들입니다. 처음 제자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자들은 저주받은 자라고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달려서 죽으셨다는 그 자체가 저주요 수치였습니다. 그런 분을 메시아로 여전히 인정하고 고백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다 실망한 채로 이렇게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환상, 그들의 꿈이 다 깨진 것이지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왕이 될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이 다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었고 집안의 문을 잠그고 밖에 나오지 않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 앞에 서서 담대하게 외치기 시작했는데 예수는 부활했다, 이렇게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없으신 주님을 너희가 죽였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때로는 체포되기도 하고 때로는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들은 조금도 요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공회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들은 보았고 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고 들었기 때문에 그분을 전하다가 죽는 순간에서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안드레는 헬라에서, 야고보는 헤로데에게서, 요한은 밧모섬에서, 빌립은 기둥에 매달려서, 바돌로매는 인두에서 가죽이 벗겨워서, 도마는 창에 찔려서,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성전 꼭대기에서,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야고보의 아들 유다는 페르시아에서, 맛디아는 에디오피아에서 죽임을 당했지만 조금 더 두려워하거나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 두려워 떨던 도망갔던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주를 위해 죽는 자리도 나갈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져보았고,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실제가 아니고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제자들의 이런 변화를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11명의 제자가 모두 다 죽음의 자리에 나간 그 사건을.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철저하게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때 죽이라고 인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찾아내어서 심지어 다른 나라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잡아다가 다 감옥에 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갑자기 변하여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싫어하고 핍박하던 기독교를 오히려 더 증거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부인하던 사람이 예수를 위해 순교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전하다가 돌에 맞고 감옥에 들어가고 춥고 배고픈 경험을 수없이 하였습니다. 나중에는 가이사 황제 앞에서도 예수는 주라고 하는 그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어떻게 바울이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바울 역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부활하신 주님을 그가 음성을 듣게 되었을 때 주님이 살아계시구나, 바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설명하고 싶습니다. 초대 교인들의 변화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50일 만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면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120명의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을 입은 이후에 그들은 3,000명, 5,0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늘어나는 성도들은 그동안 지켜오던 유대 전통을 다 변화시켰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1년에 한 번씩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데 이제 더 이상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항상 모임을 가졌습니다. 안식일은 지금으로 말하면 토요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성찬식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것은 내 피요 내 몸이라고 가르쳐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예식을 나누었습니다. 할례를 행하지 않고 그들은 세례식을 행하였습니다. 물에 들어가는 것으로 주님과 함께 죽으심을 상징하는 것이고 물에서 나오는 것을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식, 이것을 할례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세례를 베풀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어떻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세례받을 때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이 예식을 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변화가 어느 한 사람이 이렇게 하자 해서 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경험하면서 그들 속에 예수는 주님이시고 예수는 하나님이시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이런 삶의 변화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과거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배운 사람이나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든 사람에게 주님은 살아계심을 증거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최고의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두 사람을 든다면 하나는 불멸의 이순신. 네, 정말 멋진 분이죠. 우리에게 너무나 훌륭한 분입니다. 최고의 CEO 세종대왕 두 분입니다. 한국의 역사 속에서 그 두 분은 한국을 한국으로 만드신 그런 분들이죠. 나라를 지킨 분이고 나라를 세운 분이고. 네. 여러분 별로라 생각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썰렁하더라도 하여튼 네, 중요한 것은 그런 위대한 두 분이지만 마약 중독자, 술 주정뱅이, 살인자, 강도, 그런 사람들이 불멸의 이순신 장군을 만나고 선덕 여왕을 만나고 세종대왕을 만나서 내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집안이 바뀌었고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분들은 훌륭한 분들이긴 하지만 과거에 훌륭한 분들이었지 지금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살인자, 강도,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그들 중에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인생이 바뀌었다라고 간증하는 수없는 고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만 아니라 지금 내 삶에 함께 하시고 나를 건져주신 그 주님, 그 주님에 대한 만남과 체험을 수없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간증과 이 고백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은 살아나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말미암아 변화되어지는 이 놀라운 고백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꾸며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은 누군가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은 사실이고 실질입니다. 저는 A.W. 토저의 이걸 하나 인용하고 마치겠습니다. 세상과 충돌하라. 세상과 충돌하라. 되게 말이 화익하죠. 76쪽에 나오는 그 한 이야기, 한 예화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한 소년이 길가의 담장에 얼굴을 대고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아이는 때때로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를 질렀다. 도대체 무슨 일인데 저 아이가 저렇게 난리지? 혹시 저 아이 머리가 돈 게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아이는 담장 너머에서 벌어지는 야구 경기를 그 조그마한 구멍을 통해서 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팀이 안타를 칠 때마다 기뻐서 펄쩍 뛰면서 소리를 질러댄 것이었다. 지나가는 사람의 눈에는 그러한 아이의 모습이 너무나 이상해 보였다. 그렇지만 그 아이는 행인이 어떻게 생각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아니하고 그가 보고 있는 그 경기에만 집중할 뿐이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때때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쳤다라고 말하기도 한다.
하지만 그들은 미친 것이 아니다. 만약 존재하지도 않는 대상에 대해서 반응하면서 울고 웃는 것이라면 그것은 미친 행동이다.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대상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미친 것이 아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하는 분이시고 그리스도인들은 그 하나님과 반응하면서 울고 웃는 것이다. 그것은 정상적인 것이다. 세상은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행동을 보고 비웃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보고 있고 그분과 교제하고 있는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비웃는다고 한들 그것이 뭐가 그리 대수인가? 우리가 세상에서 따돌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고백하기 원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계신 그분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분명한 증거, 우리 안에 있는 분명한 이 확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세상과 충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 같은 분은 오셨습니다. 그분은 성경 말씀대로 태어나셨고 성경 말씀대로 죽으셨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누구든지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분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꿈이 없는 사람이 꿈이 있는 사람으로, 소망이 없던 사람이 소망이 있는 사람으로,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난 그 주님, 그 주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예배에 오신 한 분 한 분들 모두에게 부활의 기쁨이, 부활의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한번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머리로만 아니라 지식으로만 아니라 우리의 가슴에 있는 불이 되어서 증거되게 주옵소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